느낌나리야. 음.
지금은 내가 몇 위야?
순위로?
어.
사 위.
왜 사 위야?
느낌나리 일 위. 그럼 두 명, 두 마리니까 일 위, 이 위, 느낌나리 차지. 삼 위 엄마, 사 위. 그래서 우리 엄마 사 위. <laughs> 그래서 우리 엄마 사 위.
사 위야?
어, 사 위.
나는 너 일 위인데?
어, 그래? 고마워.
우리 엄마한테는 죄송한데 난 일 위인데 나는, 나는 왜 사 위야?
사 위니까. 영원한 삼 등이야.
아, 그래?
삼, 사 등이야, 영화. 어쩔 수 없어. 느낌이가 이렇게.
그럼 내가 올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?
그럴 수가 없어.
그러니까 왜 그 얘네들이 일, 이 위야?
너무 사랑, 사랑하니까.
말없이 너를, 널 계속 좋아해 주니까?
나를 맹목적으로, 그리고 얘 나를 속상하기도 안 하고, 거짓말도 안 하고, 얘네는.
나도 말 안 하면 돼? 얘네 거짓말 하더만.
얘는 골프도 안 치고.
얘 알지? 새벽 다섯 시에 먹어놓고 안 먹은 척하고 거짓말하고 너한테 다시 간 거 그때.
왜 삿대질이야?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느낌이한테.
<laughs> 아, 저번에 얘 거짓말 했다고. 얘 거짓말 했다고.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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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. 얘가 다섯 시간에 밥을 먹어놓고 여섯, 안 먹은 척 너한테 달려간 거 알지? 나한테 얻어먹어놓고.
또 먹고 싶나 보지. 그게 왜.
아, 그렇구나.
그게 왜 거짓말이야.
얘네. 아, 그렇구나.
귀여움이지. 그치, 느낌아.
나도 얘네처럼 그러면 얘네의 장점을 내가 좀 갖고 있으면 좋을 텐데.
그럴 수 없어. 이거 뭐.